미래 모빌리티 혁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매일 아침 핸들을 잡고 출근하고 주차 자리 찾느라 스트레스 받고 신호등 앞에서 멈춰서 있죠. 하지만 10년 후, 아니, 어쩌면 5년 후엔 이 모든 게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은 미래 모빌리티 혁명 5가지를 소개할게요. 현재와 미래를 비교하면서 우리 삶이 어떻게 바뀔지 함께 상상해봐요. 자, 시작할게요. 첫 번째, 마이너스 운전자에서 승객으로. 현재 우리는 어떻게 출퇴근하나요? 핸들을 꽉 잡고 브레이크 밟고 매일 같은 길을 졸린 눈으로 달립니다. 집중해야 하고 피곤하고 다른 건 아무것도 못하죠. 그런데 미래는 완전히 다릅니다. 레벨 4 자율주행차가 이미 캘리포니아 같은 도시에서 실제로 운행되고 있어요. 당신은 더 이상 운전자가 아니라 그냥 승객이 됩니다. 차 안에서 화상회의를 하거나 넷플릭스를 보거나 아니면 그냥 편하게 잘 수도 있어요. 평균 통근 시간이 1시간이라면 그중 30분에서 45분을 업무 시간이나 여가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출퇴근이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쓸모있는 시간이 되는 거죠. 물론 조건이 있어요. 규제와 사고 조사에서 문제가 생기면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확실합니다. 우리는 운전에서 해방되고 있어요. 두 번째, 마이너스 주차장에서 이동 대기실로. 현재는 어떤가요? 우리는 차를 구매하고 보험을 내고 주차비를 내고 매달 돈이 줄줄 새죠. 연간 400만 원에서 700만 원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차는 대부분의 시간을 주차장에서 보냅니다. 하루 23시간은 그냥 서 있는 거예요. 미래는 어떻게 바뀔까요? 차는 더 이상 내 소유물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 앱으로 호출하면 곧바로 오고 내리고 나면 바로 다른 사람을 태우러 가는 이동 대기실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유 차량 서비스가 증가하고 있고 일부 도시는 도심 주차장을 줄이는 정책도 시행 중이에요. 도심의 넓은 주차 공간은 공원, 상업시설, 자전거 도로로 바뀌겠죠. 연구에 따르면 차량 총량이 20%에서 30%까지 줄어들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충전 인프라나 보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차량 소유는 아직 꽤 오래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은 명확해요. 소유에서 공유로. 세 번째, 마이너스 도로에서 하늘로. 현재 우리의 이동수단은 땅 위의 도로뿐입니다. 서울에서 인천 가는데 2시간, 강남에서 김포 가는데도 출퇴근 시간엔 1시간 반이 넘게 걸려요. 막히면 속만 타죠. 미래는 하늘이 열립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 즉 하늘 택시가 이미 한국, 미국, 일본에서 시범 계획과 실증을 진행 중이에요. 지금 이 시간 걸리는 거리를 수직 이착륙 비행기를 타면 15분에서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물론 아직 비싸요. 초기 요금은 1회에 5만원에서 15만원 수준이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조건도 까다로워요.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더 높아져야 하고 도심 소음은 60에서 70데시벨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이 조건을 넘으면 도심 하늘길이 열리지만 넘지 못하면 공항 셔틀이나 응급용 정도로만 쓰일 거예요. 하지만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출퇴근, 꿈이 아니에요. 네 번째 마이너스 신호등에서 AI 교통망으로. 현재의 도로는 신호등 때문에 서고, 가고, 또 서고 반복입니다. 급한데 빨간불 앞에서 멈춰 서면 정말 답답하죠. 스트레스의 연속입니다. 미래의 도로는 어떨까요? 중국 항저우는 AI 교통 시스템 시티 브레인을 적용한 후 교통 흐름이 크게 개선됐어요. 미래엔 차와 도로가 서로 실시간으로 통신하는 V2X 방식이 표준이 되면 신호등이 거의 필요 없는 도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지 횟수는 줄어들고 출퇴근 시간은 평균 10%에서 20% 단축돼요. 조건은 차량의 60%에서 80% 이상이 V2X를 장착해야 하고 통신 지연과 보안 문제가 해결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호등은 계속 남아요. 특히 보행자 보호 때문이에요. 하지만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멈춤 없는 도시. 그게 바로 미래예요. 다섯 번째 마이너스 주유소에서 달리면서 충전으로. 현재 우리는 주유소나 충전소를 찾아가서 멈춰서서 충전해야 합니다. 시간도 걸리고 찾기도 번거롭죠. 전기차는 충전 시간이 더 길어서 불편합니다. 미래는 어떻게 바뀔까요? 한국 카이스트 연구팀은 무선 충전 버스, 오레브를 실제로 운행해본 실증 사례가 있어요. 스웨덴 등은 도로 자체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기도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엔 고속도로나 버스 전용 차로에 충전 코일이나 전기 레일이 깔려서 달리는 동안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전송 효율은 80%에서 90%예요. 하지만 설치비는 1km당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이라 아직 대규모 확산은 어렵습니다. 비용이 내려가고 표준이 통일되면 경량 전기차가 표준이 되고 차량 가격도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비용, 안전, 규격 문제로 당분간은 지역 파일럿에 머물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도 방향은 분명합니다. 멈춰서 충전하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어요. 자, 정리해 볼까요? 현재 우리는 직접 운전하고 차를 소유하고 도로 위를 달리고 신호등에 멈추고 충전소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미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는 승객이 되고 차는 공유하고 하늘을 날고 신호 없이 흐르고 달리면서 충전됩니다.
미래의 이동 방식은 단순히 빠르게 움직이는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 돈, 도시 구조, 그리고 생활 방식을 통째로 바꾸는 기술입니다. 운전은 줄고, 이동 시간은 회수되고, 하늘길은 열리고, 신호는 사라지고, 길 그 자체가 충전소가 되는 세상. 이 변화가 얼마나 빨리 오느냐는 기술, 규제, 안전, 인프라, 그리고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샤띠는 계속해서 가장 정확한 정보만 골라 미래를 알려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